안녕하세요, 매쓰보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취미생활로 즐겨하고 있는 여러가지 큐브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어, 큐브에는 여러가지 종류가 있죠. 이이 큐브, 삼삼삼 큐브, 사사사, 오오 이런 여러가지 큐브들이 있는데, 일단 제가 주로 사용하는 이이 큐브와 삼삼삼 큐브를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 제일 대중적으로 사용하는 삼삼삼 큐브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삼삼삼 큐브는 일단 맞추는 방법이 여러가지가 있는데, 제가 제일 대중적이고 제일 빠른 그런 제일 쉽고 빠른 씨에프오피라는 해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씨에프오피라는 해법은 CFOP 해법이고요. 그리고 일단 구성되어 있는 거는 CROSS, F 투 L, OLL, 피엘엘에 이걸 줄여 쓴 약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씨에프오피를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설명드리, 설명하기 위해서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섞었고요. 자, 여기를 보시면 일단 제가, 어, CFOP, 한마디로 CFOP 패턴의 제일 첫 번째 단계는 cross 단계라고 했죠. 이 cross 단계는 여기서 이 부분을 십자가를 맞추고 이 부분이 이 두 개, 두 색이 다 맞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시범삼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맞고, 네. 자, 여기 십자가가 만들어지고 이 두 색이 같죠? 이게 완벽한 cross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단계는, cross의 다음 단계는 F 투 L 단계입니다. F 투 엘은 요 여섯 색, 여섯 색, 여섯 색, 여섯 색 같은 색으로 다 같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F 투 L이 완료되었고, 자, 에프 투 엘의 다음 단계는 바로 이 윗면, 노란색 부분을, 노란색 윗면을 다 맞추는 바로 OLL 단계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는 니은자가 있으니까 이런 공식을 써서 십자가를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윗면을 다 맞추는 공식을 사용해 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윗면이 다 맞게 되고요. 자, 보시면 그 다음 단계는 오엘엘의 다음 단계인 PLL 단계입니다. 자, PLL 단계는 자, 보시면 pair가, pair라는 건 요 두 색이 맞을 때 보시면 요 부분이 맞죠? 요 부분만 pair고, pair를 모든 면에 맞추기 위해서 공식을 써주면 이렇게 모든, 모든 면이 pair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한 번, 두 번 돌려주시고 요런 교차하는 경우니까 또 공식을 써주게 되면 이렇게 하면 모든 면이 맞춰지게 됩니다. 자, 이제는 제가 아까 CFOP 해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맞추는 거, 맞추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맞추기 위해서 어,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이렇게 기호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호대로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엘투 그리고 U, back to, 에프투, 그 다음에 U, U prime, back to O two, down, back to L two, R, U, R two, F prime, 그리고 down, F prime, R prime, 에프투, L 하면은 이렇게 섞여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OLL, 마지막 PLL. 아니요. H perm. 자, 오십삼 초가 걸렸습니다. 자, 이렇게 삼삼삼 큐브 맞추는 것까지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은 이이 큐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게 바로 이이 큐브인데 요거는 삼삼삼 큐브보다 더 공식이 적고 맞추기가 쉽습니다. 그러면 섞어서 맞춰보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 맞추는 방법을, 자, 그러면 일단 요거는 지금 일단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흰색, 흰색이 있는 면을 하나 잡아주시고 요렇게 이렇게 돌려서 두 개의 짝꿍이 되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여기 보시면 여기 흰색이 있으니까 돌려서 이렇게 세 개가 맞게 만들어주신 다음에 옆면을 보시면 여기 흰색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모든 면이 다 맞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단계는 노란색 다 맞추는 거였죠. 보여드릴게요.
노란색을 다 맞춰주고 이렇게 요 모든 면을 맞춰주고 여기도 맞춰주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 큐브 어, 타이머로 이용해서 기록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보시면 요 세팅을 이 큐브로 바꿔주시고 여기 기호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요 기호대로 이렇게 prime R 에프 투 R prime F prime U 투 F prime R 투 에프 투 그다음에 R 이렇게 하고 십오 초 정도 볼 수 있으니까 이제 봐주시고 그 다음에 해볼게요. 자, 이십육 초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한 번만 다시 재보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 한 번만 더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 R 투, F, R, E 투, F. 자, 이렇게 하시면 섞어졌고, 자, 이렇게 조금 봐주고 계산을 합니다. 그 다음에 재볼게요. 그죠? 자, 십사 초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이번에는 삼삼삼 큐브 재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것도 삼삼삼 큐브로 다시 변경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요, 여기 나와 있는 요 기호대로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 투, U prime, back, 투, F, D 투, F prime, 그 다음에 D 투, R 투, back, 그 다음에 엘 투, back 투, F prime, D 투, R, D 투, back, R prime, U, 그리고 O prime, F prime까지. 자, 이렇게 섞어봤고요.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봐주고 네, 시작할게요. 이번에는 오십 초가 넘지 않게 한번 해보도록 하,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페어 만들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네, 또 이렇게 넣어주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섞고, 어. 자, 사십육 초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이 곱하기 이 큐브와 삼, 삼, 이 곱하기 이 큐브, 삼, 삼 큐브 이렇게 어, CFOP method를 알려드리고 계산 타이머를 이용해서 시간까지 측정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